콩아, <laughs> 니 촬영하는지 어떻게 알고 꼬리를 흔드나. 콩아, 할머니가 니 해먹 사왔는데?
<laughs>
<laughs> 해먹 사왔다.
이거 이제 추워서 문을 못 여니까 그래서
<laughs> 카메라 드니까 좋아한다, 콩이가.
아이고 이거 열어보자. 문을 못 열었어. 콩이 바깥에 보기 힘들어. 이거 보니까 괜찮아 보이길래.
하부직하고. 오! 오! 약간 트래펄린처럼 그런 거가 보네.
콩 칼이야 위험해.
콩이 앉아. 콩이 앉아. 오빠한테 할 거야? 오빠한테 와.
뭐야 위험해.
칼이라서 어 오빠한테 있자.
자,
할머니가 뜯어주면 돼.
음,
내가 아는 그 해먹이 아니라 거의 침대인데. <laughs> 오, 시원하겠다.
어, 콩이 몸이 길어서 라지를 했는데. <laughs>
<laughs> 콩이 네 몸이 좀 길쭉하긴 하지, 다리에 비해서.
이거 만들어 봐야 되는데 어떻게 만드노? 자,
일단 부품부터 정리해보자. 그냥 이거 침대 모양으로 만들면 되겠는데.
이렇게 해가지고 콩아 할머니가 만들어줄게.
코, 이거 뭔지 궁금하지?
뭐지?
<laughs> 눈이 희둥그래졌다. 그리고
콩이 이제 추워서 밖에 문을 못 여잖아, 콩아.
A few moments later.
오! 뭐야?
왜, 왜? 안 돼?
이게 짝 땡겨야 되는데?
<laughs>
오, 안 되는데? 엄마 지금 좀 풀어봐.
여기가 너무 많이 앞으로 왔는 것 같다.
너무 어.
콩이 충분하겠지?
어.
이 떨어지지 않겠지? 콩이 몸무게 지탱하겠지? <laughs>
콩아, 엄마 간식 들고 와야겠는데? 여기 간식으로 이러
아니 저쪽에 자리를 잡아놓고
어디에, 어디로 해놓게?
콩이가 바깥에 내다봐야 봐 이거.
아. <laughs> 코, 니 바깥에 볼 수 있게 할머니가 이렇게 해놨네, 해먹으러.
자, 콩 있어봐. 간식 갖고 올게.
거기 이제 여기 누워서 보면 되겠다, 창문. <laughs>
간식도 갖고 오고.
그 어디가? 땅콩. <laughs> 쌩 달려온다.
할머니 간식 보고야 딱 쫓아온다 이거. <laughs> 추우니까 이제.
담요까지 준비해.
자, 해볼까? 자, 코! 코!
그거 할 수 있다.
자. 옳지.
오, 오.
오! 어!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뭔가 떨어질 것 같았나 봐.
자. 아, 여기 밟아서 그래. 쑥 들어가는데.
자, 고. 처음에는 여기 가까이. 아니야, 여기까지 올라와야지.
그래.
옳지. 처음에 여기까지.
응?
옳지. 이제 여기까지는 와야지. <laughs> 너무 맛있게 먹네. 콩이 여, 여기까지 와야지. 할 수 있다. 니 여, 여기까지 와야지.
그렇지. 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가야지. 어?
올라가야지.
여기까지 올라가야지.
옳지, 옳지.
옳지. 여기도 있네. 마지막. 콩이 마지막 거. 여기.
올라가야지.
올라가야지. 마지막, 마지막. 오빠가 올라갈까? <laughs> 소리 때문에 무서워서 그런가?
옳지, 옳지.
옳지.
어이구, 잘했어.
오. 그럼 이제 니 여기서 밖에서 보면 된다.
콕, 이리 와.
적응 시간이 필요하겠다, 좀.